정부는 지난달 전국 일곱 개 군의 모든 주민에게 이 년간 매달 십오만 원씩을 지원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을 확정했습니다. 강원도에서는 정선군이 유일하게 포함됐는데 발표 이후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이달 이십 일 기준 정선군의 인구수는 삼만 사천백사 명입니다. 해마다 감소세를 보이다가 지난달부터 갑자기 늘어난 겁니다. 정확히는 정선군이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 사업에 선정된 지난달 이십 일 이후부터인데 한 달 만에 팔백육십 명이나 늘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 온 전입자가 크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정선군은 이 년간 매달 십오만 원씩 주는 기본소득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지급 전에 십이월까지는 지속적으로 좀 늘어날 거로 저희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앞으로 이 년 동안 하면서 서서히 인구 부분은 줄지 않고 계속 나갈 것으로 저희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입 전 주소지로는 강원도 인근 시군과 수도권 순으로 많았는데 정선 지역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 이들이 전입을 주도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선군은 앞으로도 은퇴 후 귀촌이나 농촌 유학 등으로 정착지를 고를 때 기본소득 여부가 크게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기본소득이 소비와 매출 증가로 이어져 지역 전반에 활력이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입 인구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지역 경제 효과는 점점 좋아질 것이라고 저희들 판단하고 있습니다.
정선군은 기본소득 사업이 연장되지 않는 상황에 대해서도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정선군은 전입인구 증가가 일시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지역 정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 정책을 계속 발굴할 계획입니다. 벌써 전입인구가 늘어나면서 농어촌 기본소득이 지방 소멸위기를 극복하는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